마침내 육십오 세 정년 연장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과연 나는 몇 년생부터 어떤 혜택을 받게 될까요? 지금부터 세 가지 핵심 시나리오를 통해 자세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는 퇴직은 육십 세에 하지만 국민연금은 육십오 세부터 받는 오 년의 소득 절벽이라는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고정 수입 없이 자녀 교육이나 의료비 같은 큰 지출을 감당해야 하는 회색지대가 발생하죠. 정년 연장 논의는 바로 이 소득 공백을 메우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가장 먼저 혜택을 받게 될까요? 세 가지 단계적 정년 연장 시나리오의 핵심은 언제 육십오 세 정년이 완성되는가에 있습니다. 이에 따라 첫 수혜 세대가 달라지는데요. 가장 빠른 시나리오는 이천삼십육 년 완성으로 천구백육십팔 년생이 첫 수혜자가 됩니다. 절충안인 시나리오 이는 이천삼십구 년 완성으로 천구백육십구 년생이, 가장 완만한 시나리오 삼은 이천사십일 년 완성으로 천구백칠십 년생이 첫 수혜를 받게 됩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이천삼십육 년 정년 육십오 세 완성을 목표로 합니다. 이천이십팔 년부터 정년이 육십일 세로 적용되기 시작해 이 년마다 일 세씩 상향되어 팔 년 만에 육십오 세에 도달하는 방식이죠. 천구백육십팔 년생부터 육십일 세 정년이 적용되며 천구백칠십육 년생은 육십오 세 정년을 온전히 적용받는 첫 완전 수혜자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천삼십구 년 완성을 목표로 하는 가장 유력한 절충안입니다. 이천이십구 년부터 정년이 육십일 세로 적용되며 정년 상향 속도를 조금 늦춰 시장 충격을 완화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천구백육십구 년생부터 육십일 세 정년이 적용되고 천구백칠십구 년생은 정년 육십오 세를 완전 적용받는 첫 세대가 됩니다. 마지막 시나리오는 이천사십일 년 완성을 목표로 가장 완만한 접근을 택합니다. 이천삼십 년부터 정년이 육십일 세로 적용되며 기업의 부담과 청년 고용 충격을 최소화하는 데 방점을 둡니다. 천구백칠십 년생이 육십일 세 정년을 적용받는 첫 수혜자가 되며 천구백팔십일 년생은 육십오 세 정년을 완전 적용받는 첫 세대가 됩니다. 특정 시나리오에 따르면 천구백육십구 년생은 정년과 연금이 만나는 첫 세대가 될 수 있습니다. 만 육십사 세에 퇴직하고 같은 해에 바로 국민연금 수령을 시작하여 소득 공백이 영 년이 되는 최대 수혜 세대가 될 수 있죠. 단 일 년 차이로 천구백육십팔 년생은 일 년의 소득 공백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년 연장의 또 다른 선택지로 계속 고용의무제가 있습니다. 이는 법정 정년 육십 세는 유지하되 기업이 희망자에 한해 육십오 세까지 고용을 의무화하는 방식입니다. 기업은 임금이나 직무 조정을 통해 부담을 완화할 수 있지만 근로자 입장에서는 고용 불안정성이나 임금 삭감 가능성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는 정년 연장이라기보다 고용 연장에 가까운 모델입니다. 해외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일본의 의무제 고용제는 한국의 계속 고용의무제 벤치마크 모델입니다. 법정 정년 육십 세는 유지하되 육십오 세까지 고용을 의무화하며 임금 삭감과 직무 변경이 일반적입니다. 반면 독일은 노사합의형 모델로 법정 퇴직 연령 육십칠 세의 강제 규정은 없으며 노사 합의를 통해 칠십 세 이후에도 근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법정 정년 육십 세를 다 채우고 퇴직하는 근로자는 십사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며 주된 일자리 평균 퇴직 연령은 사십구 점 사 세입니다. 대다수는 명예퇴직이나 구조조정으로 오십 대 중후반에 회사를 떠납니다. 따라서 제도에 앞서 정년까지 일할 수 있는 고용 안정성 확보가 선결 과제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일각에서는 부모의 일자리가 자녀의 기회를 빼앗을까 우려합니다. 한국은행 분석에 따르면 정년이 일 년 늘어날 때 고령 근로자 한 명당 청년 근로자는 영 점 사에서 일 점 오 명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청년층 이십 대와 삼십 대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정년 연장에 찬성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정년 연장에 찬성하는 진짜 이유는 바로 가계 경제 안정 때문입니다. 부모 세대의 안정적인 소득 유지가 결국 자녀 세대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준다는 현실적인 판단인 것이죠. 전문가들은 이를 단순히 노인 일자리 문제가 아니라 우리 가족의 경제 안정성 문제로 인식하는 결과라고 분석합니다. 기업은 정년 육십오 세 시대를 준비하기 위해 임금체계 개편, 즉 호봉제에서 직무성과 중심으로의 전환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고령 근로자의 경험과 노하우를 활용할 수 있는 직무 재설계, 객관적인 성과 관리 시스템 고도화, 그리고 디지털 역량 강화 등 재교육 지원에도 힘써야 합니다. 정년 연장이 성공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조건은 사회적 합의, 단계적 접근, 그리고 제도적 보완입니다. 세대 갈등을 넘어선 폭넓은 대화와 공감대 형성, 기업 규모와 업종 특성을 고려한 점진적 시행, 그리고 임금체계 개편과 청년 고용 보호 장치 등 종합적인 정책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정년 연장은 단순히 제도의 변화를 넘어 우리의 인생 시간표를 바꾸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제도는 숫자일 뿐이지만 인생은 시간입니다. 이제 당신의 은퇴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타임라인을 준비하세요.